마거리트 히긴스는 인천 상륙작전을 함께했던 여성 최초의 퓰리처상 수상자이고 강철 심장을 가진 종군 기자라고 하는 수식어를 가진 기자입니다. 한국전쟁에서 중공군의 개입으로 전세가 불리했을 때 마거리트 히긴스가 미 해병 중대를 취재차 방문한 적이 있었습니다. 결과를 알 수 없는 치열한 전투를 벌이고 있는 한 미군 병사에게 이렇게 질문했다고 합니다. 만일 하나님에게 한 가지 소원을 구한다면 그것은 무엇입니까? 그 병사는 이런 유명한 대답을 남겼습니다. 나에게 내일을 주십시오. 여러분, 우리가 인생의 고난을 경험할 때 우리에게 소망이 있다면 우리는 인생의 고난을 이겨갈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소망이 사라지면 우리는 불안해하고 이내 두려워하며 흔들리는 인생을 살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 우리는 성경이 우리들에게 말씀하시는 궁극적인 소망, 그 영원한 소망을 기억하고 다시 붙잡아야 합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의 입장에서 그들의 삶을 인도하셨던 예수님이 떠나신다는 말씀은 제자들을 깊은 근심에 빠져들게 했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오늘 우리의 본문 일 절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그리고 이어지는 예수님의 말씀을 이 절과 삼 절에서 보십시오. 이 절과 삼 절 함께 읽습니다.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 일렀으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러 가노니 가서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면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아멘. 무슨 말씀입니까? 예, 예수님께서 천국의 소망을 말씀하십니다. 주님께서 나를 위하여 영원한 처소를 예비하셨다. 이 말씀을 우리는 믿음으로 붙잡아야 합니다. 이 말씀을 우리가 믿음으로 붙잡으면 우리의 삶은 변화됩니다. 그리고 삶을 대하는 태도가 달라집니다. 이제 예수님은 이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본문 사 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내가 어디로 가는지 그 길을 너희가 아느니라. 자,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자 그 말씀이 바로 이해가 되지 않았던 도마가 예수님께 묻습니다. 주님, 그 길을 어떻게 알 수가 있습니까? 자, 여러분 본문 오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도마가 이르되 주여, 주께서 어디로 가시는지 우리가 알지 못하거늘 그 길을 어찌 알겠사옵나이까?
제자 도마의 질문에 이제 예수님은 참으로 중요한 말씀을 하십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는 본문 육 절 말씀을 주목하고 믿음으로 붙잡아야 합니다. 자, 본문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아멘. 예수님께서는 바로 예수님이 길이심을 선포합니다. 본문 육 절의 앞부분을 여러분 다시 보십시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여러분, 이 길이라는 단어 앞에는 정관사가 붙어 있는데 이것은 유일한 길, 단 하나밖에 없는 길이라는 의미입니다. 그리고 헬라 원문을 보게 되면 이 길이라는 단어는 당시에 아주 밝고 큰 길을 표현할 때 사용되는 단어입니다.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은 우리의 밝은 길이십니다. 하나님 아버지와 죄인은 인간 사이에 가로놓인 그 죄악의 수렁을 뛰어넘는 유일한 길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한 분이십니다. 오늘 세상 사람들은 my way를 외칩니다. 내 인생이고 내 길 내가 간다고. 예수를 믿는 우리들에게는 이러한 일들이 일어나지 않도록 조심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 잠언 십육 장 이십오 절 말씀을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어떤 길은 사람이 보기에 바르나 필경은 사망의 길이니라. 아멘. 예, 그렇습니다. 내가 곧 길이요 라고 말씀하시는 예수님의 말씀은 우리로 하여금 이 땅에서 승리하게 하는 힘이 되고 우리를 천국으로 인도하는 길이십니다. 길 대신 예수님 없는 인생은 방황할 수밖에 없습니다. 가수 최희준 씨가 부른 하숙생이라는 노래의 가사처럼 오늘도 많은 사람들의 질문은 인생은 나그네 길, 어디서 왔다가 어디로 가는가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도 수많은 사람들이, 수많은 구도자들, 구도자들이 길을 찾기 위해 애쓰고 있습니다. 인생은 길을 찾는 여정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참길을 찾으려 하다가 찾지 못하고 방황합니다. 진리를 찾지 못하고 자유를 누리지 못합니다. 생명을 찾지 못하고 사망의 권세에 눌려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를 구세주로 믿는 우리는 우리가 걷고 있는 인생길의 의미를 잘 알고 있습니다. 우리는 천성을 향해 가는 순례자들의 길을 걷고 있습니다. 오늘 예수님은 우리들에게 내가 곧 길이라고, 나를 따라오라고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의 영혼의 구세주이시며 우리의 영원한 길 되신 예수 그리스도. 오늘 여러분들은 세 가지를 반드시 기억하고 붙잡으셔야 합니다. 첫째, 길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십시오. 우리의 최종 목적지는 이 땅이 아닙니다. 우리의 최종 목적지는 하늘나라입니다. 우리의 인생길 끝에는 우리 주님이 예비하신 거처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한 가지 문제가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의 영원한 고향인 하늘나라를 우리의 힘으로는 들어갈 수 없다는 것입니다. 거룩하고 의로우신 하나님께 죄인인 우리는 도저히 나아갈 수 없습니다. 우리 모두는 죄인입니다. 나는 죄가 없다고 이야기할 수 있는 사람은 이 세상에 단 한 명도 없습니다. 성경 로마서 삼 장 십 절을 보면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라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모두는 죄인입니다. 죄의 결과는 사망이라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우리 모두는 죄 때문에 죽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미국의 코미디언 자니 칼슨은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죽음의 확률은 백 퍼센트다. 과거 트라피스트 수도회의 수사들은 서로가 만나 인사를 주고받을 때 유일한 인사로 라틴어인 메멘토 모리, 죽음을 기억하시오 라고 하는 인사를 유일하게 서로가 건넸다고 합니다. 우리 모두는 죽음을 피할 수 없습니다. 그런데 성경에서 말하는 죽음의 의미는 관계의 단절입니다. 아담이 죄를 범하는 순간 하나님과의 관계의 단절을 경험한 것처럼 죄인인 우리도 하나님과의 관계가 단절되어 하나님께 나아갈 수 없었습니다. 로마서 삼 장 이십삼 절 말씀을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아멘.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가 천국으로 들어갈 수 있는 길을 열어주셨는데 그 길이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은 이 세상에 오셔서 우리가 지은 죄값을 대신 치러주셨습니다. 우리의 죄를 지시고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심으로 우리의 영원한 길이 되셨습니다. 이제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만 하면 모든 죄를 용서받고 주님이 친히 예비하신 하늘나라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렇다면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할 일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우리의 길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으면 죄의 용서함을 받습니다. 예수님을 믿으면 자유함을 누리게 됩니다. 예수님을 믿으면 우리의 인생은 변화됩니다.
불안했던 마음이 평안을 경험하게 됩니다. 예수님을 믿으면 천국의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게 됩니다. 저는 간절히 소원합니다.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 모두 한 사람도 빠짐없이 예수 믿고 구원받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존 더블유 피터슨 이 작사 작곡한 찬양이 있습니다. 내 인생 여정 끝내어 라고 하는 찬양인데 일 절 여러분들 아시는 분들은 좀 크게 따라서 불러주시고 모르시는 분들도 함께 여러분들과 함께 좀 우리 반주 없이 일 절만 한번 같이 믿음으로 찬양했으면 좋겠습니다. 내 인생 여정 끝내어 강 건너 언덕 이를 때 하늘 문 향해 말하리 예수 인도하셨네. 매일 발걸음마다 예수 인도하셨네. 나의 무거운 죄짐을 모두 벗고 하는 말 예수 인도하셨네. 할렐루야. 예수님이 인도하셨습니다. 이 고백이 우리에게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인생의 여정이 끝나는 날, 이 자리에 있는 우리 모두는 한 사람도 예외 없이 하나님 앞에 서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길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은 하나님이 예비하신 천국으로 가게 될 것을 믿습니다. 예수님 믿고 죄의 용서함 받고 영혼의 자유함을 누리고 영원한 생명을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둘째, 길 되신 예수님을 바라보십시오. 오늘 우리의 본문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 말씀은 여러분들이 꼭 좀 암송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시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아멘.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고 변함없는 길은 예수님밖에 없습니다. 하늘의 길을 증명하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하늘에서 내려오신 분은 예수님밖에 없었고 죽었다가 부활해서 하늘로 올라가신 분도 예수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길 되신 예수님을 바라보고 남은 일평생의 시간 예수님을 따라 걸으십시오. 그분은 영원한 거처의 입구에서 우리를 기다리고 계십니다. 그리고 결국은 우리의 손을 잡아 그 영원한 거처로 우리를 인도하여 드리실 것입니다. 이제 우리가 할 일은 그분을 우리의 인생의 유일한 안내자로 믿고 그분을 바라보고 우리의 인생을 그분께 의탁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면서 문제에 봉착했다 뭐 이런 말을 쓰는데 그것은 길이 막혔다라고 하는 의미입니다. 인생의 수많은 문제 때문에 우리는 날마다 고민합니다. 그것은 육신의 약함 때문에, 질병 때문에, 자녀 때문에, 물질 때문에, 가정의 문제 때문에, 인간관계 위기 때문에 길이 막히는 경험을 합니다. 길이 보이지 않으면 문제가 생깁니다. 그러나 길이 보이면, 길이 있으면 문제가 해결됩니다. 예수님은 오늘 우리들에게 내가 곧 길이요 라고 말씀하십니다. 인생의 길이 보이지 않을 때 예수님을 바라보시기를 축복합니다. 예수님 안에서 여러분의 문제는 해결되는 역사를 반드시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오늘 한번 깊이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들의 신앙의 위기는 고된 인생의 문제 때문이 아니라 구원의 은혜에 대한 감격이 사라질 때 생겨나는 것입니다. 구원의 감격이 사라지면 직분에 대한, 헌신에 대한 감격도 사라집니다. 구원의 감격이 사라지면 인생의 위기는 시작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우리의 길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면 우리의 구원의 감격은 회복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시편 오십일 편 십이 절 말씀에서 다윗은 하나님 앞에 범죄한 자기의 죄를 회개하면서 이렇게 하나님께 나아가고 있습니다. 우리 시편 오십일 편 십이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주의 아멘. 주의, 주의 구원의 즐거움을 내게 회복시켜 주시고 자원하는 심령을 주사 나를 붙드소서. 여러분, 다른 것 바라보면 문제가 생깁니다. 오직 길 되신 예수 그리스도만을 바라보시고 날마다 구원의 감격을 회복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셋째, 길 되신 예수님을 전하십시오. 이제 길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생애를 살아야 합니다. 내가 곧 길이요 라고 말씀하시는 생명이신 예수님을 전하시기 바랍니다. 영적인 눈을 떠서 여러분의 주위를 둘러보십시오. 영적으로 보지 못하고, 영적으로 걷지 못하고, 영적으로 움직이지 못하는 가족들이, 자녀들이, 형제, 자매, 남매들이, 친지들이, 이웃들이 보이십니까?
그들이 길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서 새로운 인생을 살도록 도우시지 않으시겠습니까? 그들이 절망의 자리에서 일어나 소망을 가지고 인생을 걷도록 길 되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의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을 전하시지 않으시겠습니까? 여러분의 거룩한 사명을 이 시간 다시 한번 기억하십시오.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복음을 전하는 것입니다. 잃어버린 영혼들에게 기회를 얻던지 못 얻던지 전해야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제발 여러분의 영적인 눈을 뜨셔서 죽어가는 영혼들의 절망을 바라보십시오. 그들을 예수님의 눈으로 바라보는 순간 전도는 시작됩니다. 여러분의 오늘 어디에 계시든 간에, 여러분의 상황이 어떠하든 간에 남은 생의 시간 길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빌립보서 이 장 십삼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너희 안에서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희에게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시나니. 아멘. 여러분 포기하지 마십시오. 여러분 낙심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일을 할 때 우리에게 힘 주시고 능력 주실 것입니다. 전도 대상자를 여러분의 가슴에 품고 다시 기도를 시작하십시오. 그리고 담대하게 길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십시오. 가족을, 친지를, 이웃을, 민족을, 열방을 구원하는 인생을 살아야 합니다. 복음 전하는 자에게 주시는 놀라운 은혜와 기적을 경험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미국의 고전적인 시인으로 우리에게 잘 알려져 있는 로버트 프로스트의 가지 않는 길이라는 제목의 시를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리고 싶습니다. 노란 숲속에 두 갈래 길이 있었습니다. 나는 두 길을 다 가지 못하는 것을 안타깝게 생각하면서 오랫동안 서서 한 길이 굽어 꺾여 내려간 데까지, 바라볼 수 있는 데까지 멀리 바라다 보았습니다. 그리고 똑같이 아름다운 다른 길을 택했습니다. 그 길에는 풀이 더 있고 사람이 걸은 자취가 적어 아마 더 걸어야 될 길이라고 생각했었던 게지요. 그 길을 걸음으로 그 길도 거의 같아질 것이지만 그날 아침 두 길에는 낙엽을 밟은 자취는 없었습니다. 아, 나는 다음 날을 위하여 한 길을 남겨두었습니다. 길은 길과 맞닿아 끝이 없으므로 내가 다시 돌아올 것을 의심하면서 훗날에 훗날에 나는 어디선가 한숨을 쉬며 이야기할 것입니다. 숲속에 두 갈래 길이 있었다고. 나는 사람이 적게 간 길을 택하였다고. 그리고 그것 때문에 모든 것이 달라졌다고. 이천이십 년 이월의 세 번째 주일 아침, 저는 여러분들에게 묻고 싶습니다. 우리의 믿음의 선배들이 걸어갔던 그 길, 주님이 우리를 위하여 예비하신 그 길, 그 믿음의 길을 여러분들은 오늘 걷고 계십니까? 우리의 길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믿고 오늘 따르는 삶을 살아가고 계십니까? 죽음 직전에 구원받는 것은 하나님의 놀라운 은총입니다. 그러나 구원을 위해 죽음의 순간까지 기다려서는 안 됩니다. 구원의 시간은 지금입니다. 지금 여러분의 구세주와 주님으로 예수님을 믿으십시오. 내가 곧 길이요 라고 말씀하시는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가장 완벽한 우리 인생의 길이십니다. 그분을 따라 천성을 향한 순례의 여정을 주님과 함께 걷지 않으시겠습니까? 기도하시겠습니다.